안경왕 이도민.
안녕하세요. 안경왕 이도민입니다. 오늘은 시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서 꼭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려고 했었습니다. 먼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우리가 흔하게 이야기를 할 때면 일반 소비자분들, 그러니까 이제 시력이 나쁘신 분들이 아, 내가 원래 시력이 0.8, 0.6, 뭐 0.5 이랬는데 최근에 다시 안경원 갔거나 아니면 안과에서 검사를 맡았을 때는 시력이 마이너스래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뭐 몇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시력이 1.0이었다가 0.8, 0.7, 0.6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면서 마이너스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. 근데 이 부분에서 좀 오해의 소지가 다분한 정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오해를 좀 풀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알기 위해선 시력이란 무엇인가부터 알아야 돼요. 시력의 정의란 물체의 존재나 형상을 인지하는 눈의 능력입니다. 눈으로 두 광점을 구별하는 능력, 그러니까 분간을 하는 능력이라는 거죠. 즉 시력은 물체를 얼마나 잘 알아볼 수 있는지를 정의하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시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시력 측정 장비를 사용을 하죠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시는 것처럼 시력이 뭐 1.0이다, 0.8이다, 0.7이다를 검사를 할 때 시력 검사표를 통해서 시력을 검사합니다. 맞죠? 이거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요. 먼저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가 이렇게 검사를 하는 검사 거리 있잖아요. 우리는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에서 이제 시표가 나오는데 이 거리가 국제 표준 거리는 5m입니다. 그러니까 5m 거리에 사람이 떨어져서 이제 시력표를 봤을 때 일컬어지는 게 본인의 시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 1.0, 5m 거리 바깥에서 1.0 시표가 보이면 그게 1.0이고 뭐 0.8, 0.7 이런 식으로 시력 검사를 하기 시작하는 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시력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조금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아는 것처럼 5m 거리에서 그냥 뭐 1.0, 0.8 이런 식으로 그냥 시표를 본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왜 지금 제가 마이너스 시력과 일반 0.8, 0.7 시력에 오해가 있다라고 한 이야기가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실 건데요. 실제로 이 시표를 봤을 때 이 시표를 보시면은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시표가 없을 거예요. 그냥 1.0, 0.8, 0.7, 0.6 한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면서 0.1까지가 아마 끝으로 나올 겁니다.
이게 무슨 뜻이냐면, 그러니까 시력표로 볼 수 있는 시력은 0의 뜻이 실명입니다. 그러니까 시력표는 0으로 가면 갈수록 눈이 더 잘 안 보여지는 거지 0 밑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시력표를 통해서 보는 거는 마이너스가 없다는 뜻이죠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헷갈릴 겁니다. 내가 듣기로는 내 시력이 마이너스라고 들었는데 그러면 그 시력은 도대체 무엇인가? 이제 그 시력 자체는 저희가 마이너스 도수, 그건 이제 시력이 아니고요. 그건 우리가 도수라고 불리우는 단위 환산표입니다. 도수의 정의를 알아봤을 때는 각도, 온도, 광도 따위의 크기를 나타내는 수라고 하네요. 즉 1.0, 0.8 같은 거는 시력이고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거 혹은 플러스 부호가 붙은 건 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수는 사람의 눈이 얼마나 나쁜지 세분화해서 알 수 있도록 만들어진 단위예요. 우리는 도수를 통해서 안경을 처방할 수 있고 도수를 통해서 안경을 맞춰줍니다. 일반 시력으로 1.0, 0.8이라고 해가지고 안경을 물론 맞춰줄 수는 있지만 그거는 굉장히 눈대중 같은 거고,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느 단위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게 도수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근시인 사람들이 마이너스고요. 그리고 0은 정시인 거고, 정시란 안경이 필요 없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플러스 도수 같은 경우는 원시인 사람들, 먼 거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운 거리는 잘 안 보이는 사람들을 플러스 도수라고, 즉 원시라고 지칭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다 근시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마이너스 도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. 쉽게 정리해서 마이너스 도수는 근시, 0은 정시, 플러스는 원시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시력에 마이너스는 없다는 거. 시력은 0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눈이 나쁜 거고 0이면 실명인 거. 그래서 이 부분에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. 도수를 스스로 알고 있는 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야 콘택트렌즈를 나중에 구매하거나 내 안경 도수가 얼마인지를 스스로 안다든지 이런 게 이제 사람들한테 뭐 일반 안경원에서 이야기할 때도 먼저 이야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진짜 그 좀 간단한 그 시력에 따른 도수 환산표를 이제 띄워놨어요. 시력이 0.8일 때, 0.7일 때의 도수가 얼마인지 대략적으로 뽑아놓은 도수 환산표를 보시고 본인의 시력이 어떻게 다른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안경왕 이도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